헬리 어디 있어요?
뭐 찾는다고?
네.
뭐?
못 찾아요.
왜 없어?
한국에 다 잊지 못합니다.
어?
네,
뭐라고? 똑똑하게 똑똑하게 얘기해봐.
아빠, 한국에 다 쫓니다. 이제 못 써요.
어? 어디 갔어, 구조대 헬리?
맞아요.
찾아봐.
맞아요, 아빠.
아빠 봐봐.
맞아요, 아빠.
어디 갔는데?
아빠, 바다에 불이 나와서 폴리랑 엠버가 헬리는 불을 끄고 있고 엠버는 바다에 빠진 사람 다 구조하고 있고
근데 봄이가 헬리를 찾는데 헬리 어디 갔어?
폴리는 경찰이니까 바다에 불을 지핀 사람을 잡으려고.
근데 바다에서 불이 어떻게 나?
네?
바다에서 불이 어떻게 나?
바다에 기름이 넣는 통이 있대요. 거기에서 기름이 솟아나가지고 불이 계속 계속 커졌어요.
그걸 어떻게 알아?
상황이 진짜 커지고 있어요.
뉴스에서 봤어?
아니요, 그냥 알려줬어요, 책.
책에서 알려줬어?
네.
어.
그래가지고 폴리는 그 기름통을 넣을 바닥을 잡으려고 마을을 경찰로 다 다니고 있어요.
봄아, 빨리 헬리 찾아봐. 뭐라고?
엄마, 헬리 없어요. 아빠, 나쁜 사람 차를 발견했어요, 폴리가.
음.